안녕하세요 여러분, 국어쌤입니다. 오늘은 쌤과 함께 한용운 시인의 나룻배와 행인을 감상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한용운 시인은 요즘으로 말하면 다양한 직업과 활동을 활발하게 했던 엔잡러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민족 저항시를 쓰며 활동했던 시인이자 삼일운동의 민족대표 삼십삼 인의 한 사람으로 참여하는 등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싸운 독립운동가였고, 불교적 진리를 추구하며 조선불교 유신론 등을 쓴 승려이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일연은 당신과 나의 관계가 드러나 있습니다. 시적 화자인 나는 나룻배이고 시적 대상인 당신은 행인에 빗대어 표현했습니다. 어, 여기 반가운 비유법이 쓰여 있네요. 표현하고자 하는 대상, 원관념인 A를 보조관념인 B에 빗대어 표현하는데 그 형식이 A는 B다. 이러면 무슨 비유법이었죠, 여러분? 맞아요. 은유법이죠. 그리고 무엇은 무엇이라는 문장 구조가 반복되어 있기 때문에 대구법이 쓰였습니다. 시적 화자는 강을 건너는 행인을 태우는 나룻배이며 당신은 강을 건너는 사람, 지나가는 사람인 행인입니다. 당신은 나를 흙발로 짓밟습니다. 나룻배에 행인이 탈 때의 모습이죠. 여러분, 쌤의 아버지가 최근에 차를 새로 구입하셨는데 쌤에게 자꾸 신발에 있는 흙을 털고 타라고 엄청 잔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쌤의 아버지가 왜 그랬을까요? 맞아요. 소중한 차가 지저분해지는 것이 싫으셨기 때문이겠죠. 만약 당신이 나를 소중하게 여긴다면 나룻배를 탈 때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맞아요. 나룻배가 더러워지지 않게 흙이 신발에 잔뜩 묻어 있다면 털고 타겠죠. 그런데 당신은 그러지 않습니다. 그냥 타요. 행인인 당신은 나룻배에게 무심하며 이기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쉽게 말해 노관심이에요.
이에 반해 나는 당신을 태우면, 어, 여기서는 앉는다 라고 표현했네요. 당신을 태우고 물을 건너갑니다. 여기서 물은 시련, 고난, 역경을 상징합니다. 나는 당신을 태우면 그 상황이 어떻든, 시련과 고난이 심하든 심하지 않든 무조건 건너갑니다. 당신을 위해 온갖 고난과 역경을 극복합니다. 당신을 향한 무조건적인 나의 희생과 헌신적인 자세가 드러납니다. 여기서 잠깐 하나 체크하고 갈게요. 시적 대상에 대한 화자의 태도는 어조, 쉽게 말해 시의 말투에서 드러납니다. 화자인 나, 나룻배가 시적 대상인 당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는 시의 어조에서 드러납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나는 짓밟습니다. 건너갑니다. 이렇게 하십시오체를 사용하여 시적 대상인 행인을 높이는 경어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당신에 대한 절대적인 사랑과 희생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부드럽고 온화한 여성적 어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적 화자인 나가 당신을 많이 사랑하고 믿고 있음이 느껴지죠? 다시 시로 돌아와서 나는 당신이 오지 않으면 바람과 눈비를 견디며 밤에서 낮까지 이십사 시간 항상 당신을 기다립니다. 오랜 시간 기다리며 고통을 참고 견디는 인고의 자세를 보여주죠. 여기서 바람과 눈비는 시련, 고난, 역경을 의미합니다. 나는 이렇게 항상 당신을 기다리는데 당신은 어떤가요? 물만 건너면 나를 쳐다보지도 않고 씩 가버립니다. 매정한 사람이죠. 당신의 무심함과 이기적인 태도의 앞의 내용과는 달리 나의 절대적인 믿음이 드러나는 시상 전환이 일어나는 부분입니다. 체크해 둘게요. 당신은 여전히 나에게 무심하고 나는 당신을 기다리면서 날마다 날마다 외롭게 낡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임을 기다리는 아주 긴 시간 동안 화자를 절망하지 않게 하는 힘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당신이 언제든지 오실 줄만은 알아요 라는 시구에서도 알 수 있듯이 나는 내가 기다리고 있으면 언제든지 결국은 반드시 당신이 올 것이라는 절대적인 믿음이 있습니다. 이 믿음은 불교적 세계관인 거자필반과 관련이 있습니다. 헤어진 사람은 언젠가 반드시 돌아온다는 의미의 거자필반도 교과서에 적어두세요. 나를 무심하게 떠난 당신이지만 결국 돌아올 것이기 때문에 내가 낡아가고 외롭더라도 그 시간을 견디며 임을 기다릴 수 있는 겁니다. 진정한 찐사랑이죠. 절대적인 믿음과 희생, 인내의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 시의 형식상 특징 중 하나인 수미상관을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수미상관에서 수미는 머리수와 꼬리미입니다. 즉 시의 머리와 꼬리, 첫 번째 연과 마지막 연이 같거나 비슷한 것을 수미상관이라고 합니다. 일연에서 나는 나룻배, 당신은 행인이 이 시의 마지막 사연에서 동일하게 반복되어 있죠. 이것을 수미상관이라고 합니다. 수미상관은 다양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것은 교과서 여백이나 공책에 정리해놓고 꼭 이해하고 넘어갑시다. 첫 번째, 형태적 안정감을 부여합니다. 처음과 끝이 같으면 가운데가 아무리 복잡하고 정신없어도 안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나는 너를 좋아해로 시작해서 그 이유는 첫째, 둘째, 셋째, 백 번째 쌀라쌀라 이렇게 말을 하더라도 끝에 동일하게 나는 너를 좋아해로 마무리하면 안정적이죠. 그리고 이런 안정된 느낌은 다시 말해 시적으로 완결성을 부여해 줍니다. 세 번째, 같은 내용을 반복하기 때문에 의미를 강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복을 하면 리듬감이 형성됩니다. 즉, 운율을 형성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수미상관 기법은 문학작품에서 자주 사용되니 꼭꼭 기억해 둡시다. 이 작품은 당신에 대해 절대적 의미를 부여한 시입니다. 사랑하는 님을 행인해 자신을 나룻배에 비유하여 나룻배와 행인의 관계를 통해 인내와 희생, 사랑에 대한 숭고한 의지를 노래합니다. 나룻배는 당신을 건너가게 하기 위해 온갖 역경을 묵묵히 견뎌내고 오랜 시간 당신을 기다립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나룻배처럼 역경을 견디고 오랜 기다림의 시간을 참아낼 만큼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이것은 절대적인 사랑과 믿음에 의해서만 가능한 일이겠죠. 이에 반해 행인, 당신은 그런 나에 대해 무심하고 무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흑발로 나를 짓밟으며 나를 소중하게 대할 줄 모르고 나룻배가 필요 없어지면 나를 바라보지도 않고 떠나버리는 무정하고 무심한 태도를 보이죠. 이것은 화자의 희생과 인내의 태도를 돋보이게 합니다. 나와 당신은 그 상징적인 의미를 여러 개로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 시적 화자인 나를 사랑하는 님을 기다리는 여자로 본다면 당신은 사랑하는 님을 의미할 테고, 시인 한용운이 승려였다는 점에서 살펴본다면 나는 불교적 진리를 깨닫고자 하는 진리를 추구하는 승려로, 당신은 나가 추구하는 불교적 진리 혹은 절대자, 부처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 나가 부처라고 봤을 때에 당신은 부처가 무조건적으로 사랑하고 구원해 주어야 할 어리석은 중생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이 시가 쓰여진 시점이 일제강점기였다는 것을 고려해 본다면 나는 조국 광복을 간절히 바라는 사람으로, 당신은 시적 화자인 나가 간절하게 기다리는 대상인 광복 혹은 빼앗긴 조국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시에서 화자는 시인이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 일정한 성격, 태도, 목소리를 부여한 시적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인이 순수한 동심에 대한 시를 쓴다면 그 내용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순수한 어린 소년 혹은 소녀를 시적 화자로 설정하는 것이 좋겠죠. 또 독립에 대한 강렬한 의지를 주제로 시로 쓴다면 온화하고 부드러운 여성적 어조의 화자보다는 강인하고 힘있는 남성적 어조의 화자를 선택하겠죠. 한용운 시인도 인내와 희생을 통한 참된 사랑의 실천을 주제로 한 시를 쓰기 위해 행인을 태워 강을 건너고 행인을 기다리는 특성을 가진 나룻배를 화자로 설정하여 대상에 대한 인내와 희생을 강조하며 주제를 효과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오늘은 한용운 시인의 시 나룻배와 행인을 살펴보았습니다. 나룻배와 행인이 상징하는 다양한 의미와 시의 형식상의 특징인 수미상관 및 경어체 사용 등 중요한 내용은 꼭꼭 정리해둡시다.
별이 다섯 개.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